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K 지식인연대 대표 김흥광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얼마 전 11월 9일경 대한민국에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살던 김강혁 또 조씨 부부가 돌연 북한의 중앙텔레비전에 나타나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놓았죠. 바로 그것이 전세계에 주는 충격은 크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기자회견을 보는 저희 탈북자들은 참 마음이 쓸쓸하기만 하죠. 왜 그럴까요? 저희들은 바로 그들 부부가 왜 평양으로 갔으며 또 그들이 어떤 강요를 받고 바로 그 인터뷰에 출연했는지 저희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김용화 회장님 모시고 이번 김강혁 또 조씨 부부의 강제북송과 또 그 뒤에 얽혀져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김용화 회장님 하면 일단 이 중국에서 위기에 처한 탈북자들을 구하는 그런 그 구원천사, 행복천사를 알려져 있고, 또 한국에 와서 정착하는 탈북자들이 어려울 때 찾는 홍반장이기도 하죠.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뭐 정말 잘 압니다만은 오늘 시간에는 말이죠. 우리 회장님께서 가장 그 품을 넣어서 하고 있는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들을 구하기 위한 그런 사업 일환으로서 그 역류 현상입니다. 저 들으셨죠?
예,
평양으로 돌아간 김강혁 씨 부부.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이게 이 김강혁이나 고정남 씨 일은 이미 김정은 체제가 부상을 하면서부터, 그러니까 이젠 1년 되오지요.
네, 그렇죠.
지난 2월 8일 경부터 이 북한 보위부 또 대남 선전부 쪽에서 중국에 대량적으로 들어와서 늘어나는 탈북자를 막기 위한 하나의 방법. 실제로 탈북자라고 할 때는 북한 체제에서는 가장 위험한 체제 붕괴자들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부상에서 첫 카드를 꺼낸 게 탈북자들을 이거 막아야 된다.
위험한. 그렇죠.
근데 막는 데는 너무도 어마어마한 이 인원이 지금 제3국으로 탈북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어떤 조치가 들어와야 되는데, 김정은 자체는 이 당시 이 이영철이 경질론도 국경에서 일어나는 군인들의 그 비리 현상, 그러니까 탈북을 도와주고 돈을 받아먹는 현상, 또 그 내부적으로는 군인들이 강도로 돌변해서 백성들이 물건을 훔치거나 폭행하는 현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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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빈피해가, 예. 그렇죠.
여기서 가장 김정은이가 첫 번째로 뽑은 게 탈북자.
음.
금년 2월달, 2월달에 첫 사고가 터진 게
2월 달이요. 음. 잡혀간 사건이. 아,
심양에서부터 12명이 잡힐 때 거기도 보위부 스파이들이 2명이 개입돼 있었고, 또 그러는 찰나에 이 북한 보위부 쪽에서 이 북한하고 연계하는 이 조직망을 뒤져야 되겠다.
예. 스파이가 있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 내에 나가서 북한에다 전화하는 사람들, 그 어느 정도 체크는 돼 있습니다.
음, 네.
이 사람들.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너무도 이 사람들은 이 대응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2월 달인가 3월 달에 그 서모 씨라고
음, 음, 네.
서울 지역에 거주하는 서모 씨가 지금 여기다 애들을 둘을 남겨놓고 처도 남겨놓고 월북을 한 현상.
예.
그 다음에 박정숙이나, 그 다음에 전영철이, 김광혁이, 이 모든 게 자진 월북으로 자꾸 묘사를 하는데, 자진 월북이라는 거는 이 언론 쪽이나 모든 이 판단할 때 그 사람들을 분석 안 하고 너무도 일방적으로 탈북자들 몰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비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잡혀간. 잡혀간. 예. 전영철, 예, 김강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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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회장님, 뭐, 여기 사람들도 뭐 그런 어떤 속내를 알 수 없으니까 보위부가 붙들어가는지 아니면 뭐 어떤 유인을 가는지 모르는데 다만 이제 그 인터뷰에서 나와서 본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한민국에서 삶 그 자체는 지옥이었다.
네.
그 다음에 뭐 대한민국에서는 취업 문제, 그 다음에 뭐 마음에 항상 불안하고 뭐 우울하고 아주 그 생활 자체는 정말로 너무 그 한심한 파괴 직전이었다 이해가잖아요. 가정도 그렇고.
네.
자, 그럼 그런 기자회견은 본인들이 어떻게 그 마음이 우러난 이야기는 아니었단 말씀이죠.
그렇지요.
아,
그거는 각본에 의한 회견이기 때문에 그걸 믿을 수 없는 게 탈북자들은 믿을 수 없지만 한국 사람들은 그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도 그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1차적으로 북한 내 일명 브로커, 예?
음, 음, 음. 모르죠, 모르죠. 알 수가 없죠. 아, 음, 네.
브로커를 통해서 연락을 할 때 옆에서 보위지도원이나 보위부 개입자들이 옆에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탈북을 시켜주니까 중국으로 들어오라.
북한 브로커. 음, 시키는. 아, 음, 음,
예? 이 고정남 씨도 먼저 중국에 들어간 게, 예, 먼저 들어갔죠.
음. 아, 먼저, 그군요. 아, 들어갔구만요.
예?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연변 쪽에 들어갔는데 그쪽하고 연결을 하니까 이미 그 전화에서 연계자는 이 본인이 맞지만 개입은 보위부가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 공안의 협조는 이 북한에서 중국 공안에다 협조를 한다고 할 때 중국 공안도 100% 협조가 지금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북한에서 고스란히 들어와서 여자를 붙잡고, 예?
예, 옆면 쪽에. 어, 보이보, 하하, 아, 돼 있는, 음, 음,
아프다고 해라.
저거요.
애가 아프다고 해라.
음.
애가 2살짜리이기 때문에.
아, 보위부가 먼저 여자를 체포했고, 붙들어 놓고 남편을 데려오기 위해서, 하나의 가족이 동반 탈출했다.
그렇지. 예. 데리고 오기 위해서.
요 시나리오 만들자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남편 데려와야 되겠다.
근데 이미 보위부가 그 여자를 붙잡힌 상태에서는 여자는 애도 있고 하니까 모성애도 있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김광혁이를 불러들이니까 애도 아프고 자기도 지금 좀 상황이 안 좋다고 하니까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태에서. 그렇죠. 대로 없죠. 남편에게 불러서 안 좋으니까 오라. 기자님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 상당히 잘 이해가 되는데요. 일단 뭐 북한 당국이 보위부를 비롯해가지고 지금 김정은을 띄워놓기 위한 우상화를 위한 또 권력을 다지기 위한 그런 어떤 그 몇 가지 사업에서 다른 건 뭐 돈이 없으니까 못하는 기고 제일 이거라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강력한 뭔가를 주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그렇다 하면 이런 그 탈북자들을 막 잡아다가 자, 본인 의사에 무관하게 중국에서 그 체포해서 북한으로 끌고 가서 TV에 내다가 인터뷰 시키는 이런 그 천인공노할 그런 이야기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탈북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그렇죠. 예, 예.
노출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노출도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이 김정은 체제는 성공이나 멸망이냐 두 길 중에 한 길을 지금 택해야 될 가장 어려운 상황.
네. 음. 네. 네.
3대가 해먹어도 3대 중에서도 빚더미를 인계받은 이 김정은 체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물론 이 탈북자들의 역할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 예, 근데 중요하다는 게 말로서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저는 하나원에서부터 이 문제가 지금 탈북자들이 제일 대한민국 가서 첫 발을 디디는 게 하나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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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나원에서 나올 때 저는 여기서 이 단체장들을 비롯해서 하나원에 가서 새로운 안보교육, 예?
네. 아, 새로운 정신. 아, 예.
그걸 한국식 입맛에 맞추지 말고, 예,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북한에서 이 송금하는 것도 이 보위부가 개입돼서 송금하는 사례가 지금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 예?
제대로 주는 게 맞추지 말고 우리의 정신. 예. 음. 음. 네.
그렇다면 보위부가 개입됐다.
그러면 그쪽에서 여기다 이렇게 전화를 주고받을 때는 그쪽은 암만 가족이라도 보위부가 시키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예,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사례를 막기 위해서는 하나원에 금방 온 한국 사회를 첫발을 내디는 탈북자들한테 우리가 알려줄 수 있는 그 어떤 틀.
음, 알려줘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여기서 실제로 그 피해자들, 이분들도 하나원에 들어가서 하나원은 하나의 통일을 위한 완전 하나의 제대로 된 이 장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여러 가지 지금 불미스러운 일들 나오는데 하나원을 나와서는 뿔뿔이 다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예, 그런 틀을 만들기 전에 시간을 조금 연장을 하더라도 이 문제는 상당히 시급하다.
피해자들. 음, 음, 네. 음. 그리고 흩어지요. 다시 교육받을 시기도 없고. 음, 음, 네.
예?
아, 그렇죠. 아, 참 예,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참 공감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이죠. 지금 뭐, 북한 당국이 향후에도 계속 이렇게 탈북자들을 중국에서 불법적으로 붙들어다가 가족이건 애를 가지고 부모건 상관없이 막 잡아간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 한국 정부의 어떤 대응은 없을까요?
지금 그 문제는 예, 중국이라는 나라는 이미 이 북한하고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삼각관계.
네. 음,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개입해도 중국이 물러설 게 아니고, 예?
네.
중국이 개입을 해도 미국이 물러설 게 아니고, 이 문제는 우리가 중국 정부에다 뭐 계속 압력을 주는 거는 좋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그 많은 시민단체, 그 많은 종교단체, 어쨌든 구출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해주면서, 예?
음,
불행하게도 잡힌 사람은 김정은 체제가 없어지지 않은 한
네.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탈북자들, 저는 그랬습니다.
음, 아, 음,
대한민국에 힘들게 오던 생명을 걸고 오던 10만 명이 탈북자가 들어와서 10만 명이다.
네. 네.
그러면 대한민국 60만 국군은 전쟁 없이 가만히 앉아 대한민국만 지키고, 북한 체제는 10만 탈북자들이 흔들어 놓으면 중국도 그때는 개입을 못하고 미국도 개입을 못하고, 예?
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 알아. 예. 못하죠. 민족 자체 문제니까.
그러면 이 함경도에서부터 북한 내부가 평양을 뒤집어 놨다.
음,
그러면 남북한은 하나가 될 수 있지만 국제사회가 개입을 한다.
네. 예.
이거는 절대로, 예, 남북 통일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대북 지원을 반대는 안 합니다.
그렇죠. 또 열강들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북 지원을 하되 쌀을 주지 말고 돈을 주지 말고 보관을 3일밖에 못하는, 예, 그 빵이나 우유나 대량으로 중국 쪽인 물건이 싸기 때문에 함경북도 지역 어려운 사람들한테 줘서, 야, 이게 해외에서도 정은이가 못하는 걸 해주는구나 하는 그 감사한 마음으로 이 마음이 돌아서게끔 그 운동을 해주면 김정은 체제는 잠시 좀 유지는 될 수 있어도 장기성에서는 얼마 못 간다.
음, 네. 돈 주지 말고, 돈이 될 수 있는 걸 주지 말고. 예. 못하는 거죠, 그럼. 빨리 처리해야 돼. <laughs> 예. 음, 네. 아, 이제 얼마 못 갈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역시 오늘 우리 김용화 회장님 만나니까 마음이 너무 후련합니다. 김 회장님 오늘 참 좋은 이야기를 해서 이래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탈북 난민 인권연대 김용화 회장님 모시고 최근에 줄을 잇고 있는 탈북자들이 북한 재입북의 그 뒤에 가려져 있는 보위부의 모략과 공작에 대해서 저희들은 다소나마 전해듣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유는 어떻든지 간에 어머님이 바로 대한민국 대구에 계시죠. 이 어머님을 남겨둔 채 그 버리고 왔던 북한이 다시 좋아져서 온 가족이 갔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것이 사실이라고 우긴다라고 하면 그러면 북한은 정말 우리 남한 사람들 그리고 또 우리 탈북자들을 몰라도 너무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생각되고요. 물론 오늘은 몇 명이 북한 보위부의 어떤 그 회유와 공갈에 의해서 또 체포에 의해서 할 수 없이 끌려갔고 또 인터뷰상에서도 나타났지만은 이 자유와 그리고 행복과 새로운 삶을 위해서 물밀듯이 북한을 탈출해오는 그저 북한 주민들이 탈북 러시는 절대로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저희는 단언합니다. 예, 오늘 시간 경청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